네, 헝가리 소정이 가족 오늘은 베네치아에 왔습니다. 베네치아는 부다페스트에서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지금이 네 번째인지 다섯째인지 어, 그 정도쯤 됩니다. 네, 수상버스를 탈 수 있는 정류장이죠. 오늘은 수상버스를 탈 계획이 없으므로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메오네 피콜로 교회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십팔 세기에 지어진 교회입니다. 네, 베네치아 사람들이 네, 소정이는 스케이트를 태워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 스케이트 태워달라고.
스케이트를 보고 있거든요, 광장에서. 그 다음에 소란초, 네, 저기 궁전의 모습입니다. 네, 이탈리아에 오면은 성당이 너무 많아서 성, 일, 어, 웬만한 크기의 성당은 잘 찍지도 않는데 어, 이 성당은 굉장히 좀 새로 지어진 성당인 것 같아서 그 기억에 남아서 한번 찍어봅니다. 네, 베니스 리알토의 다리의 모습입니다. 리알토 베니스를 통과할 수 있었던 유일한 다리이고요. 소정이 안녕. 미나이도 안녕 이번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산마르코 광장으로 가는 길이고요. 어, 오늘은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직후에 왔을 때는 굉장히 사람, 어, 직후에 왔을 때도 굉장히 사람이 많았던 곳인데 오늘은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네, 저희는 산마르코 광장 바로 앞까지 왔고요. 산마르코 광장 앞에 있는 시계탑입니다. 천사백구십구 년에 지어졌고 어, 올라갈 수도 있는 것은 알, 알고 있는데 올라가지는 않을 예정입니다. 네, 거의 뭐 일곱 명이나 다들 있다 보니까 굉장히 힘듭니다. 네, 산마르코 광장이고요. 언제 와도 굉장히 네, 어, 크다, 장엄하다 이런 것을 느낄 수 있고 산마르코 광장 앞에 있는 산마르코 대성당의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산마르코 궁전, 아, 산마르코 대성당 바로 옆에 이렇게 두칼레 궁전의 모습도 감상하실 수가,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탄식의 다리라고 합니다. 두칼레 궁전에서 감옥까지를 이어주는 그런 다리로서 어, 죄수들이 이 다리를 지나갈 때 이제 이 아름다운 베네치아를 못 보겠구나 라고 하면서 탄식했다는 데서 이름이 붙여진 그런 다리입니다. 네, 우단 넘어서 산 조르조 마질의 성당의 모습도 보입니다.
네, 지금 여기 곤돌라를 타고 있는데 지금 어 아주 많이 흔들리고 저기 기사 아저씨 있고 어 네, 무섭습니다.
네, 크리스마스 이브의 베니스의 모습입니다.
안 돼.
<laughs>